해가 힘 있게 돋는 것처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삽시다. 사사기 강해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드보라는 승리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과 저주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있는 백성에게는 축복이, 대적들에게는 저주가 있음을 선포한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기손강 전투에 승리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니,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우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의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아멘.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승리를 구체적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선지자의 눈에는 전쟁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역사심과 일하심이 분명하게 보였습니다. 이방 대적들은 므깃도 물가 다아낙지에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뛰어난 군사력으로 이스라엘을 유린하고 많은 전리품을 얻을 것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연을 움직이셔서 그들을 무력하게 만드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기손강에서 표류하게 하셨으며 도망하는 그들과 추격하는 이스라엘 군마 소리에 온 땅이 울렸습니다. 드보라는 강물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감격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기손강에서 그 대적들이 휩쓸려 갈 때 기손강을 향해서 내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은 매 순간 하나님의 역사심에 감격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온 세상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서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심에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감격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온전히 이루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야엘을 향한 축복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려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아멘. 전쟁이 끝난 후에 축복과 저주가 함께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공을 세운 사람에게는 복이 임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인 사람에게는 저주가 내려집니다. 하나님은 야엘을 축복하고 메로스를 저주하라고 합니다. 메로스는 기손강 부근에 위치한 마을로 추정됩니다. 그 마을의 주민들은 전쟁 중에서 하나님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헤벨의 아내 야엘은 하나님 편에 서서 적장 시스라를 죽였습니다. 복과 저주는 누구의 편에 서 있는가로 결정됩니다. 야엘의 싸움 방식에 대해서 문제 삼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태도입니다. 그녀는 하나님 나라의 용사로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싸움을 수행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녀에게 복을 내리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당신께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돕지 않는 것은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작은 힘으로 작은 자를 돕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누리는 복의 비결입니다. 또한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편에 서서, 말씀 편에 서서, 교회 편에 서서, 담임 목사님 편에 서서 다른 것이 아니라 그것만 바라보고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이 아닌 오직 말씀, 말씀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 평생도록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만 바라보고 말씀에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이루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십 년 동안의 평안을 누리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하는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시스라의 어머니에게는 구백 대의 철병거를 거느린 군대 장관 아들이 자랑이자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를 물리치시자 그녀는 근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도무지 패배할 이유도 없고 승리를 의심할 수도 없었지만 그도 한낱 연약한 인간이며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 인생일 뿐입니다. 사람들의 자랑은 언제든지 근심으로 바뀔지 아무도 모릅니다. 스스로를 아무리 위로해 보아도 그 위로는 헛된 것들 뿐입니다. 드보라는 승리의 노래의 마지막에 자신의 간절한 소망, 곧 주님의 원수들이 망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힘을 얻기를 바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대로 이스라엘은 사십 년 동안 평안을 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드보라와 바락이 함께 부르는 승리의 노래에는 하나님이 이루신 놀라운 승리와 그 승리에 동참한 이스라엘의 영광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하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이름이 세상길에 있지 않고 십자가의 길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해가 힘있게 돋는 것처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평생토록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사랑, 그 십자가의 복음을 늘 전파하면서 세상이 나를 욕하고 세상이 나를 유혹할지라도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말씀만 바라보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 말씀을 따라가는 삶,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을 향하여 살아가는 삶을 온전히 이루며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